자, 이번에는 저희가 이번 주말 있을 이피엘 빅 경기, big match preview 두 경기를 준비했는데요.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널 그리고 에버튼과 리버풀의 경기 프리뷰를 하기 전에 <laughs> 참 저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 순서가 돌아왔어요.
아니 그래도 이번에는 승률 괜찮아요.
아, 제가 제일 안 좋아요. 자, 지난주 승부 예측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첼시와 웨스트브로미치 경기 결과 첼시 일 대 영 승. 한 의원님, 장 의원님 두 분 다 맞춰주셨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는, 이제는 첼시가 그렇게 아주 쉽게 막 네 골, 다섯 골 넣으면서 이기는 시기는 조금 지났어요.
축하드립니다.
상대도 첼시에 대해서 그만큼 대비를 하고, 그러니까 뭔가 첼시도 약간 방만해지거나 상대를 너무 가벼이 여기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. 그러나 꾸역승이라도 할 것이다. 아, 결국은 첼시가 이겼죠.
네.
아, 승부 예측할 때는 일 대 영승이 제일 짜릿해요. 네.
<laughs>
어쨌든 이기면 장땡승 아니에요. 네.
저 혼자 무승부를 예측을 했는데 저 혼자 또 빗나가고 말았습니다.
사실 첼시 웨스트브로미치 경기를 고려해 볼 때는 이건 농계 정신이에요.
<laughs>
본인 그렇잖아요. 본인이 나는 다르게 가야지. 네, 이 재미를 위해서.
이거를 다음 경기에서 제가 발휘를 했어야 돼요. 이게 너무 아까워요.
네.
비야레알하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사실 저는 나 혼자 다른 길을 my way를 가겠다고 비아 네, 승을
하려고 했으나, 어,
그러니까요.
하려고 했으나
쓰나.
네.
<laughs>
그래도 이건 아니지라고 해서 마지막에 <laughs> 아틀레티코 마드리드
음.
아, 저한테, 아, 저처럼 왔죠.
승으로 갔습니다.
어, 어, 어.
네, 아 근데 이 경기가 삼 대 영으로 비야레알이 승리를 할 줄은 몰랐어요.
그러니까 그 경기가 이제 제가 아틀레티코가 그래도 유리하다라는 것이 비야레알보다 이틀 전에 챔피언스 리그를 했거든요.
네.
비야레알은 말씀드렸던 대로 스테아와 부쿠레슈티전을 했는데 비야레알 대 스테아우아전을 혹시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비야레알이 역시 예상대로 쉽지 않았어요. 어, 정말 꼭 이겼어야 되는 경기고 어쨌든 이겨서 비야레알이 임무 완수는 했습니다만 사실은 비야레알도 그날 소모는 상당히 많았거든요.
많았죠.
예, 그런데도 아틀레티코가 많이 몰아붙였어요. 사실 그 경기도. 그 경기도 많이 몰아붙였는데 시메오네 감독의 아틀레티코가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정도로 사실은 실책이 없던 팀 아니었습니까? 한동안. 근데 요즘은 실책들이 심심치 않게 나와요. 그리고 사비치 선수가 사실 히메네스 선수보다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시즌 초에 있어서 또 주전을 꿰찼는데 요즘 보면 사비치 선수가 오히려 또 불안하고 전체적으로 아틀레티코가 전에 없던 실책들을 연발하는 가운데 비야레알이 오히려 좀 쉽게 승리를 가져간 그런 경기가 됐어요.
네.
예.
장 의원님 홀로 무승부 예측을 하셨어요.
제가 뭐 저만 홀로요.
네.
그래도 제가 제일 가까웠네.
네, 다 틀렸어요.
<laughs> 그래도 제가 제일 가까웠네요. 두 분은 아틀레 이쪽으로 그래도 무승부니까
아니요, 전혀요. <laughs> 무승부나.
아예 그런 거 없어요.
이쪽이죠.
예.
네, 다 틀렸습니다.
네.
저희 셋 다 싸그리 다 틀렸습니다.
네.
자, 마지막 경기 맨유와 토트넘의 경기는 셋 다 맨유 승 봤는데 맨유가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.
네. 그러게요. 이건 근데 그렇게 쉬운 결, 저 예측은 아니었어요.
쉬운 예측은 아니에요, 이거.
네. 그러니까 저희 셋 다 잘한 거예요.
예, 예, 예. 어, 무승부도 뭐 얘기할 수 있었고 이 경기 같은 경우는.
아이, 나는 아직도 비야레알이 너무 아까워서.
그러니까 그 본인의 의지대로 그냥 하세요.
그러게요.
예, 항상 제가 고, 권하는 거는 이런 거는 특히 우리가 시험 볼 때 먼저 생각했던 답 썼다가 나중에 지우고 뭐 이제 고치고 이러면 별로 안 좋아요. 어, 그냥 처음 생각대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.
그러니까 이 이름도 이게 중요한 것 같아.
맞아요.
비야레알이라서 비, 비겨야 레알?
왜?
약간 비기는 느낌? 하지 마요 이거.
네.
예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뭐야?
자, 이렇게 저희가 지난주 승부예측 결과 장현이, 한현님 두 경기 맞추셨고요. 저는 한 경기밖에 맞히지 못했습니다.